이 장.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함이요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이번 주 선포 말씀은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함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아멘. 선포 말씀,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욕심을 버리겠습니다. 사랑으로 돌아보겠습니다. 에돔의 영을 끊어버리겠습니다. 한 번 더 선포합니다. 교만하지 않겠습니다. 욕심을 버리겠습니다. 사랑으로 돌아보겠습니다. 에돔의 영을 끊어버리겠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에돔의 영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끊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고린도후서 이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은 교회 내에서 회개한 자들에 대해서 용서할 것과 그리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사 절까지 고린도 교회 방문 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해명하고 있는데요. 바울은 일 장에서 고린도 방문 계획이 여러 차례 변경되었던 것에 대해서 해명했습니다. 첫 번째 해명은요, 사사로운 감정에 의해서 변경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깊은 뜻에 순종하기 위함이었다라고 전합니다. 또 고린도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변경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장에서 다시 한번 바울은 고린도 방문을 연기한 것을 해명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에게 큰 근심을 주는 교회였죠. 거짓 교사들에게 유혹되어서 교회의 갈등과 분열을 야기시키고 바울에게 대적하는 등 참된 신앙인의 모습을 보이지 못하는 교회였습니다. 이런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자신의 기쁨인데 만약 내가 이들을 엄히 책망하고 그들의 마음을 아프게 한다면 나의 기쁨인 이들에게 절망감을 주는 것이 아닌가라고 고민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바로 달려가서 교회법으로 치리하고 엄히 책망하기를 주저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영적 어린아이들인 이들이 낙심할 것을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기다림을 선택하고 고린도 교인들이 편지를 읽고 깨달아 회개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어서 참된 기쁨 가운데 서로 만나기 위해서 고린도 교회 방문을 연기했다라고 다시 한번 해명하죠. 그리고 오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회개한 자들에 대해서 용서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혹시 누군가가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아 교회를 분열시켰을 때 교회는 문제를 야기시킨 성도를 엄히 책망한 후에 만약 회개하면 이제 실족하지 아니하도록 위로하고 징계를 한 후에는 반드시 용서하는 것을 잊지 말라라고 당부합니다. 교회 내에서의 권징이란 교회 내에 분란을 일으킨 성도들을 징벌하여 신앙 공동체로부터 출교하는 데 근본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즉 교회의 권징은 교회 내에 갈등을 일으킨 성도로 하여금 징계를 통해 회개에 이르도록 유도해서 천국 공동체에 합당한 천국 시민이 되도록 만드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바울이 눈물의 편지에서 고린도 교회 내의 대적자들을 징계하라고 한 것도 그들이 미웠기 때문에 보복 차원에서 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고린도 교인들이 바울의 사도적 권위에 순종하는지 그 여부를 시험해보고 궁극적으로 교회 내에서 갈등을 야기하고 문제를 일으킨 자들을 회개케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목적이 달성된 만큼 징계받은 자들이 진실로 회개하고 있다면 이제 그들을 공동체 내에 받아들여 용서하고 위로할 것을 당부합니다.
이렇듯 교회의 권징이 결코 보복을 목적으로 하지 않고 치유와 회복을 목적으로 하고 있음에도 종종 그 시행 측면에 있어서 두 가지 잘못이 발생됩니다. 첫째는 권징을 너무 관대하게 시행함으로써 죄를 회개시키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소위 은혜라는 이름으로 분명히 잘못을 하는데 방관하거나 그냥 덮어버리는 경우죠. 둘째는 권징을 지나치게 엄격하게 시행함으로써 용서의 여지를 없애버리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의 권징은 목적하는 성과를 거둘 수도 없고 오히려 십일 절에 보게 되면 이것은 우리가 사단에게 이용당하지 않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사단의 책략을 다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는 것처럼 오히려 사단의 술수에 이용당하는 꼴이 됩니다. 여러분, 교회 내의 갈등 분열은 백 퍼센트 사단의 역사입니다. 내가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지 않도록 항상 깨어 근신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그리스도의 향기 비유가 나오는데요. 자, 십사 절, 십오 절을 읽어보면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바울은 자신의 사역에 대한 기쁨과 자신의 사도권을 표현하기 위해서 로마 군대의 개성 행진의 비유를 듭니다. 당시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로마 장군들은 군대를 이끌고 주피터 신전까지 행진하며 거기서 희생제물을 바치고 향을 피웠는데 그 향내가 온 거리를 진동했다라고 합니다. 바울은 바로 이 향기에 자신을 비유하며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묘사합니다. 로마 시민들은 비록 거리에 나와서 개선 행렬을 보지 않더라도 향을 피우는 냄새 때문에 멀리서도 무슨 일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개선 행렬에서 풍겨나는 향 냄새는 대적자들과 포로들에게 있어서는 패배와 죽음을 의미했지만 로마 시민들에게 있어서는 승리와 안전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비유를 통해서 자신의 사도직이 인류에게 구원과 영생을 가져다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전하는 것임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바울이 전하는 복음 역시 로마 군대의 개선 행렬에서 풍겨나는 향 냄새처럼 사단과 그 추종 세력에게 있어서는 심판과 파멸을 의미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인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구원과 영생의 상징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했습니다. 과연 나는 주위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불신자들보다 더 얼굴을 찡그리고 기쁨이 없고 한숨과 원망을 일삼는 모습이라면 나를 통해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 사람들에게 생명에 이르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며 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한소망교회 공동기도문을 읽으면서 교회를 향한 기도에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초대 예루살렘 교회처럼 부흥의 불이 불같이 번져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과 육신을 치료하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마라요처럼 마가다락방처럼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더 풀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상처받은 영혼, 방황하는 영혼들, 잃어버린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이 행복해하는 교회, 성도들이 만족하는 교회, 소망이 넘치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단계별 말씀 양육을 통해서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부흥이 유초등부와 중고등부, 청년부, 속회 각 기관으로 번져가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오늘을 넘어 다음 단계로 도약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성전에서 드려지는 모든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이 성전에 들어올 때 기도의 문과 찬양의 입술이 열려지게 하시고 성전에 들어오는 모든 이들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주변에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남부연회와 한국감리교회의 소망이 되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을 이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새가족들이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리며 교회에 잘 가족으로 정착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 공동체에 분열의 영이 틈타지 않도록 천군 천사를 파송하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공동체를 허무는 여우는 묶임을 당할지어다. 쫓김을 당할지어다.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임재와 치유를 경험하는 뜨거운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가 치유가 마음껏 풀어져서 영적인 질병과 육체의 질병이 치유받게 하시고 수고하는 영혼들을 살리는 예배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눈물과 감동과 감격, 결단이 있기를 원합니다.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어지는 예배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공예배를 소중히 여기고 습관적인 예배자가 아니라 예배에 성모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종에게 강력한 말씀의 불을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 가운데 죽은 영이 살아나게 하시고 침체의 영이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또한 능력이 임하여서 어둠의 세력들이 결박을 풀고 떠나가기를 원합니다. 찬양팀의 기름 부으셔서 찬양 가운데 하늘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모든 결박과 묶임들이 풀어지게 하시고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찬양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준비팀과 방송실에서 예배 준비와 음향 영상을 준비할 때에 순발력과 지혜를 주셔서 예배 준비에 소홀함이 없게 하시고 실수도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분위기가 산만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소망교회 유튜브 방송에 기름을 부어주셔서 이 방송을 통하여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전도와 또 교회 홍보에도 효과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을 덧입혀 주셔서 강력한 성령 임재와 치유가 이 교회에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에게 모세에게 부어주신 말씀의 불과 엘리야에게 주신 성령의 권능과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에 순종하게 하시고 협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부흥을 위해서 추진하는 계획에 모두가 한 마음으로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와 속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성도들 간에 하나님 나라 천국 시민다운 성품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회가 초대 예루살렘 공동체처럼 사랑의 가족 공동체, 천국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양보하고 협력하고 한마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의 강건의 영, 치유의 영으로 임하여 주시고 성도들, 속도원들에게 열린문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갖지 못하게 방해하는 사단마귀의 대적들로부터 우리 속도원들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속회 내 영적 어린아이들이 영적 청년으로, 청년들이 영적 아버지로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소그룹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권사들 또 장로님, 부장, 팀장들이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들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다른 성도들보다 더 영적으로 탁월하게 하시고 예배와 기도와 말씀과 봉사, 헌신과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부서가 자발적으로 사역하게 하시고 부원들에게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들, 예배에 성공하는 자녀들로 자라나기를 원합니다. 전도사와 간사에게 성령의 능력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청년부가 전도사와 간사를 중심으로 활성화되어지고 부흥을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유초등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명철과 지혜를 허락하시고 사건, 사고, 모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교회 계단이나 주차장에서의 사고로부터 막아주시옵소서. 교사들에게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양들을 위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젊은 이 세대가 활성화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청년들이 하나님 인생의 왕으로 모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적 체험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 가운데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시고 형통함을 더하시고 좋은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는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자신과 가족들의 영적 성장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의 인생의 왕좌에 모시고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더욱 믿음이 성장하여 단단한 음식을 먹게 하시고 믿음의 진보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고 예배의 감격을 아는 예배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지게 하시고 나아가 제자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 대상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영적 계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심령의 역사는 가나안 일곱 족속을 몰아내고 하나님 성전을 내 심령 가운데 완공하기를 원하오니 내 심령 가운데 역사하는 혈기분노, 시기질투, 교만과 거짓과 게으름과 질병과 정욕과 미움과 탐욕과 원망, 불평과 피 흘리기까지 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서 이 가나안 일곱 족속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스불론의 전도의 사명, 잇사갈의 교회 섬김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이 사명 안에서 다섯 가지 복, 회복의 복과 물질의 복과 영적인 복, 우리의 지경이 확대되어지는 복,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생업을 축복하시고 가정에 평안과 화목을 주시옵소서. 가정 가운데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지혜롭게 하시고 건강 가운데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일체의 복을 내려주시고 예수 안에서의 세 가지 복, 평안과 기쁨과 건강의 복을 충만하게 누리는 각 가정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전 지역의 코로나 확산이 잠잠해지게 하시고 지역사회 우리 모두가 정상적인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집단 감염으로 인해서 하나님 영광을 가린 일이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코로나 감염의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 손으로 우리 성도들을 덮어주시고 주의 품에 안아주시옵소서. 또 인도 델타 변종들이 많이 대전 지역에 퍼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야 할 곳과 가지 말아야 될 곳들을 주님께서 구별하여 주시옵시고 불과 또 눈동자로 지켜주시옵소서. 또 성도들이 백신 접종을 할 때에 접종의 부작용이 없게 지켜주시고 특별히 이번 주에 교차 접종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상 현상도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항체가 잘 생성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